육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공부하고 있습니다. 칠 번 비례식은 어떤 성질을 가질까 했어요. 예, 이번 시간에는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반가로 일 번에서 비례식을 주어졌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비어진 곳이 있죠. 빈칸이 있어요. 자, 비례식이라는 것은 두 개의 비를 비교했더니 그 비율, 어, 그 비율이 같을 때 우리는 이 등호를 사용해서 어, 식을 만들 수 있는데 이거를 비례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비례식이라는 것은 두 수를 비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통틀어서 네 개의 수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어, 이, 오, 그리고 네모, 그 다음에 십 이렇게 네 개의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칸, 꼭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한 칸이 비어 있을 때 우리는 그 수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뭘 이용해서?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래서 비례식의 성질 두 가지, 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요 그 지금 빈칸을, 빈칸에 어떤 수가 들어가는지 찾아볼 겁니다. 자, 방법 일에서는 자, 우리 그 비는 비율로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그 비율이라는 것은 뭐냐면 비를, 비는 원래 이렇게 콜론을 사용해서 두 개의 수를 비교하는 것인데 이거를 뭘로 바꿀 수 있다? 예, 분자와 분모가 있는 그 분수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 콜론의 앞에 있는 것을 전항이라고 하는데 이 전항을 분자에다 놓죠. 그죠? 그리고 이 콜론 뒤에 있는 것을 후항이라고 하는데 예, 분모에다가 후항을 놓고 이거를 분수 형태로 바꾼 거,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대 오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예, 분수 형태 오분의 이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네모 대 십분, 예, 십분의 네모로 바꿀 수 있죠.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분수의 그 비교, 분수의 크기 비교할 때, 어, 했던 게 생각이 나죠. 그 크기를 비교할 때에는 그 뭐가 중요하다? 통분하는 게 중요하다. 예, 통분을 하려고 보니까 오하고 십이 있죠. 예, 딱 보니까 오가 십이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이가 필요해요. 예, 그러면 분자에도 같이 곱하기 이를 하죠. 예, 이런 성질을 이용하는 거는 그 분수에서도, 그 분수의 성질에서도 우리가 배웠는데 영이 아닌 같은 수를, 어, 분자와 분모의 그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분수의 크기는 바뀌지 않죠. 그걸 이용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분자와 분모 대신에 전항과 후항으로 말만 바꾸면 그게 비례식의 성질이 된다는 거예요. 자, 계속 해볼게요. 그러면 오 곱하기 이는 십이 됐고요. 이 곱하기 이는 사가 돼야겠죠. 그래서 네모는 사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요 성질을 이해를 한다면 이 상태에서 곧장 이걸로 바꿀 수 있는 거겠죠. 뭐 굳이 우리가 분수 형태로 바꾸지 않아도 어, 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뭐냐? 자, 전항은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의 크기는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분수의 성질을 비례식의 성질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후항이 어, 오에서 십으로 바뀌었을 때 곱하기 이를 한다면 이 전항에도 곱하기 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 곱하기 이 해서 네모가 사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죠. 예. 곱하기 어, 분모와 분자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분수의 크기는 바뀌지 않는다. 이거 이용해서 자, 여기는 이제 분모 통분을 한 거죠. 예, 오가 십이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이가 필요하고, 그래서 분자에도 곱하기 이를 했더니 네모는 사다. 요걸 그대로 이용해서 이 곱하기 어, 후항이 어, 다른 후항, 어, 우변에 있는, 있는 후항으로 가기 위해서는 곱하기 이가 필요하죠. 이게 분수에서는 통분하는 과정과 같잖아요. 그러면 전항에도 똑같은 수를 곱해서 어, 이 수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례식의 첫 번째 성질은요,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 비율은 같다. 혹은 그 비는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어, 이것도 사실 그 분수에서 우리가 배운 성질인데요. 분수에는 그 크기 비교를 할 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면 크기 비교를 할 때 그 통분, 원래 그냥 통분, 분수의 덧셈이나 뺄셈을 할 때에도 우리가 통분을 하거든요. 예. 근데 그 통분을 할 때에 어, 그, 그 분모의 수를 좀 분수의 크기, 크기는 변하지 않으면서도 그 수 자체를 좀 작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썼냐면 최소 공배수를 많이 찾았어요. 어, 기억나나요? 예, 근데 우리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라 할 때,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라 할 때에는 어, 통분할 때, 통분해서 그, 그 분모의 그, 그 수가 커지는 게 별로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통분만 하면은 우리는 분모는 상관없이 그 분자의 크기만 비교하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서로 상대방의 분모를 곱해줬었던 게 혹시 기억이 날까요? 예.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상대방의 그 분모를 곱해주면 무조건 분모는 같아지죠. 그러면 분자끼리만 어, 비교를 하면 어느 쪽이 큰지 어느 분수가 큰지 알았던 것, 그런 방법이 통분하는 방법 중에 예, 무조건 곱해서 공배수를 구하는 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는 앞에서는 이걸 어떻게 했냐면 예, 그 최소 공배수 오와 십의 최소 공배수를 십으로 보고 이제 오에다가만 곱하기 이를 한 경우잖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오하고 이십을 무조건 음, 그냥 곱해버리는 거예요. 상대방을, 상대방 분자에 곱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상대방 분수에다가 이렇게 곱해버리는 거예요. 예, 여기 이십은 오를 곱하고 오는 이십을 곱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 오 곱하기 이십은 물론 백이지만, 예, 백이지만 그 계산할 필요 없이 이게 어떤 수든지 계산할 필요 없이 누구만 계산하면 돼요. 분자만 계산하면 되죠. 이 곱하기 이십, 그 다음에 네모 곱하기 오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어, 같은 영이 아닌 같은 수를 어, 분자와 분모에 곱하거나 나누어도 분수의 크기가 바뀌지 않는다는 그 성질을 이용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밑에 분모하고는 상관없이 얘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얘만 같다, 같다로 놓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 여기 이 분자가 사십이잖아요. 이 곱하기 이십. 그럼 네모 곱하기 오도 사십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등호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네모 곱하기 오가 사십이란 얘기는 네모는 뭐란 얘기예요? 예, 팔 오는 사십에서 팔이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비례식에서 분수의 크기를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음. 자, 분수의 크기 비교해서 상대 분수, 예, 상대방 분수의 분모를 곱해버리면 그 분모는 같아지죠. 무조건 통분이 돼요. 그래서 분자만 비교했죠. 그거를 이용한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이쪽 그 이에다가는 상대방 분모 이십을 곱하고 여기 네모에다가는 상대방 분모 오를 무조건 곱하면 어, 등식이 그대로 성립이 된다는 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비례, 이제 그 우리가 분수로 바꾸지 않고 이거를 생각하는 방법을 어, 해봤더니, 자, 상대방 분모라고 하는 것은 자, 앞에서 우리 바깥에 있는 항을 외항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항을 뭐라고 했냐면 내항이라고 했습니다. 요거 두 개를 내항. 예. 그래서 앞에서 용어 정의할 때 이걸 했던 이유가 바로 이 비례식의 성질을 어, 공부하기 위해서 우리가 외항과 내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는 안내자 해서 안에 있는 항이고 외는 바깥 외자 해서 그 바깥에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이 앞에서 그, 그 분수, 분수 형태로 바꿨을 때에는 어, 이하고 곱해지는 이십은 상대방 분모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내항, 이 네모, 네모 빈칸은 상대방 분모가 오라는 얘기예요. 분수로 쳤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분수로 바꾸지 않고 이 비례식 상태에서 그냥 이 곱하기 이십 한 거하고 오 곱하기 네모 한 거. 예, 네모 한 것은 같다라고 놓으면, 예, 그 얘기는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음을 알 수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십, 외항의 곱이죠. 그리고 오 곱하기 네모, 내항의 곱이죠. 이렇게 하면 이 네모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사십이니까 오 곱하기 네모는 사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네모는 뭐다? 예, 팔이 된다. 예, 이렇게 그 우리가 분수의 크기를 비교했을 때 그때 사용했던 거, 그거를 활용해서 이렇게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래서 그 비례식이 나왔을 때 빈칸을 찾을 때 그, 어, 굳이 이렇게 분수로 바꾸지 않고도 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과 같다 하는 것만 이용하면 쉽게 빈칸을 찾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례식의 성질로 예, 배웠지만 새롭게 배운 것이 아니라 분수에서 배운 것을 활용한 것뿐이다. 예, 전항이냐 후항이냐 외항이냐 내항이냐 이런 용어만 약간 바꿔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팔 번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빈칸을 채워보자 했거든요. 예, 앞에서 우리 비례식의 성질 두 가지 배웠잖아요. 음, 그 비는, 비라는 거는 그 비율로 바꿀 수 있고, 그 비율이라는 것은 비를 그 분수 형태로 만든 하나의 값이죠. 그래서 분수의 성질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한다면 그 별로 어려울 게 없어요. 예, 다 배운 거예요, 이미. 그래서 그 분자와 분모 이 얘기를 전항과 후항 이 말로 바꿔서 얘기를 하면 그 방법 일의 경우에는 음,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어, 비의 크기는 또는 비율은 바뀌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방법 이의 경우에는 우리가 그 분수를, 분수의 크기 비교할 때 통분했던 거, 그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 통분한다는 의미는 그 무조건, 어, 그, 어, 상대방의 분모를, 어, 곱해버리면 그 통분이 되죠. 예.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상대방의 그 상대변에 있는, 상대변에 있는 그 분모를 분자에다가 곱하면 그것만 비교를 해도 우리는 분수의 크기를 알아낼 수 있었거든요. 어느 분수가 더 큰지. 이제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항의 곱이라는 것과 내항의 곱이라는 것은 이 말을 옮긴 거죠. 그러니까 분수로 쳤을 때, 음, 상대 좌, 어, 다른 변에 있는 그 분모를 곱해주는 거, 분자에 곱해주는 거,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건 같겠죠. 비례식의 경우에. 자, 동그라미 일 번. 그래서 이 비례식은 지금 콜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예, 콜론을 기준으로 했을 때 두, 어, 수가 나오고 거기에 똑같은 등호 표시 다음에 우변에도 똑같이 등호를 중심으로 해서 두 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비례식은 모두 네 개의 수가 나와요. 근데 그 네 개의 수 중에서 어느 하나를 빈칸으로 놔뒀을 때 우리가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 빈칸에 어떤 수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알 수 있었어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동그라미 일 번은 삼 대 네모는 이십일 대 삼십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방법 이를 쓸지 방법 이를 쓸지. 어, 방법 일로도 이거는 충분하죠. 그죠? 예. 우리가, 어, 선생님 어떨 때는 방법 일을 쓰고 방법 이는 또 어떨 때 쓰면 좋을까요? 라고 묻는다면 우리가 구구단 안에서 해결이 되는 거. 예, 구구단은 우리 이제 완벽하게 다 외웠으니까 구구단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방법 일이 편해요. 예, 그래서 삼에 뭐를 곱하, 삼, 칠은 이십일이니까, 어, 방법 일대로 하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네모에도 뭘 곱하, 곱해야 돼요? 칠을 곱했을 때 삼십오가 돼야 합니다. 그러면은, 어, 오, 칠은 삼십오이기 때문에 예, 여기가 오가 단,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네모는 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뭐 구구, 구구단 안에서 해결이 되는 건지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먼저 자, 사에 네, 뭘 곱하면 십육이 될까요? 어, 사, 사, 십육이죠. 그죠? 그러면 구 곱하기 사를 했을 때 네모가 돼야 된다. 그러면은 구, 사, 삼십육이죠.
그래서 네모는 삼십육이다. 그렇죠? 예, 이 방법 일만 쓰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동그라미 삼 번은 자, 분수가 나왔어요. 분수가 나왔는데 어, 그 구구단 안에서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한번 방법 이를 써볼게요. 방법 이를 써보니까 내항의 곱하고 외항의 곱을 곱하면 그게 같아야 된다 그랬어요. 방법 이에서. 그래서 어, 이걸 써, 방법 이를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요 내항의 곱을 딱 보니까 분자랑 분모랑 서로 예, 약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걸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십분의 삼. 음, 자, 외항의 곱 오분의 일 곱하기 네모. 요게 같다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예, 서로 약분이 돼요. 이것도 약분이 되죠. 그렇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면 돼요? 예, 좌변은 오분의 일이죠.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 곱하기 네모예요. 자, 네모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예, 일이죠. 얘는. 예. 예. 그래서 동그라미 삼 번의 경우에는 그 방법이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라는 그, 그 법칙만 알면, 그 룰을, 그 <clears throat> 비례식의 성질을 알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이 된다. 자, 동그라미 사 번 영 점 오 대 팔은 십 대 네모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배웠을 때 소수점이 보이면, 또 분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소수점이 보이면 우리가 그거를 먼저 자연수로 바꾸는 거를 연습을 했었죠. 그러면 이것도 비율이기 때문에, 전항 대 후항은 비율이기 때문에 그 분자와 분모에 예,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예, 비는 바뀌지 않죠. 그래서 이거를 자연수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연수로. 예, 여기까지는 만들 필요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어, 이 비 자체가 바뀌지 않으니까 어, 여전히 십 대 네모하고 같죠. 여기에다 곱하기 십을 하더라도. 그래서 오 대 팔십은 십 대 네모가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 오에서 십으로 가는 게 곱하기 이죠. 그렇죠? 그러면 팔십에서 뭐를 해야 돼요? 같이 곱하기 이를 하면 네모가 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럼 네모는 뭘까요? 네모는 백육십이다.
예. 이렇게 풀면 예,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뭐 사 번, 동그라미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만드는 것처럼 예, 방법 일, 일을 쓰기도 하고, 예, 방법 일로 썼네요. 두 개 다. 그러니까 영 점 오 대 팔을 그 먼저 자연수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예, 오 곱하기 이는 오, 이, 십이니까 어, 방법 이를 써서 그대로 이렇게 적용해서 네모는 백육십. 그러니까 소수가 나왔다던가 아니면은 분수가 나오더라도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쓰면 우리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비례식의 성질 두 가지 꼭 알아둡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비례 배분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이 비례 배분은 이 비례식을 이용해서 어, 그 푸는 거를 이제 해볼 건데, 이 실생활에서 우리가 비례 배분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는 않지만 비례 배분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실생활에서. 그래서 이거는 말 문제로 많이 나오거든요. 예, 다음 시간에 같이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